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그 말씀을 기초로 하여 기도하고 응답을 얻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고 듣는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 앞에 서 있는 겸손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여 원수를 이기고 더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증거를 보는 기쁨이 있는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 위에 복을 주시고 주께서 저들의 모든 필요를 따라 공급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느헤미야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에 가슬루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더니 내가 한 형제 중 하나냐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형편을 물은즉 저희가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은 자도 그 도에서 큰 환난을 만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성문들은 소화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가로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이스라엘 자손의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나의 아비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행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열국 중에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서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컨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날 종으로 형통하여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평안을 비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비는 자라고 하는 그런 설교를 꽤 오래전에 들은 것 같은데요. 이 설교를 다시 준비할 때까지만 해도 그게 도대체 뭘까를 잘 못 깨달았었습니다. 성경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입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예루살렘이 과연 뭘까? 물론 그 당시에는 교회, 이제 그렇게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느라고 느헤미야 일 장을 읽으면서 순간 이 말씀이 떠올랐어요. 이 말씀을 생각해서 설교를 준비한 건 아닌데 느헤미야서 일 장을 읽다가 아, 느헤미야 같이 기도하는 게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빌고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것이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의 성전이 있던 곳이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성전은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솔로몬 때에 와서야 비로소 이제 지어지게 됩니다. 그 이전까지의 예루살렘은 과연 어떤 곳이었을까? 그리고 지금한테는, 우리한테는 그럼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걸 좀 생각을 해보면 오늘 저녁에 우리가 뭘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형통을 구하는 기도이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처음 예루살렘이라는 말, 원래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그냥 살렘이라는 지명이 나오는 것은 어디냐 하면 멜기세덱이 나올 때 처음 나오죠. 아브라함이 전쟁을 마치고 돌아올 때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치는 첫 번째 사건이 나올 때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살렘 왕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의의 왕, 평강의 왕 이런 말입니다. 살렘이라고 하는 말이 샬롬이라고 하는 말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요. 평안, 위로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쳐서도 의의 왕 이렇게 말하고 평강의 왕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멜기세덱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 이렇게 히브리서에도 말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지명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이 두 번째 증명한, 등장하는 지명은 언제냐면 모리아산입니다. 모리아산은 누구 얘기 나오는지 잘 아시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곳이 바로 모리아산입니다. 그 뒤로도 뭐 예루살렘이 여러 번 많이 나오지만 그 다음에는 어떤 중요한 사건이 있느냐 하면 어, 다윗이 인구조사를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일이 발생을 하지요. 그러다가 막 역병이 돌아서 백성들이 죽어나갈 때 중간에 대제사장이 딱 서서 그 육병을 막는 그런 역할이 있는 지명이 나옵니다. 그것이 어디냐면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인데요. 거기가 예루살렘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가장 귀한 독자가 드려지는 희생의 장소, 또 하나님의 저주가 멈추는 장소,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께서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일이 없다 하셔서 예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장소도 예루살렘이라고 그렇게 가르쳐 말을 하죠. 그리고 최초의 교회가 시작된 곳이 예루살렘이고, 또 우리가 방금 찬양했던 것처럼 마지막 날 우리가 들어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표현도 새 예루살렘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 예루살렘이라고 할 때 그 예루라고 하는 말이요, 기초, 기반, 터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평강의 터전, 의의 터전 이런 말이에요. 기업 이런 말도 되고요. 그래서 결국 예루살렘을 위하여, 예루살렘을 사랑하고 이런 말이 뭐냐면 평강의 근원이 되는, 의의 근원이 되는, 결국 얘기하면 누구 생각하라는 얘기냐면 예수 생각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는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빌고 예루살렘을 사랑하라 하는 말을 우리 입장에서 보면 예수라는 말로 바꿔 부르면 되는 것이죠. 또 더 나아가면 예수를 머리로 두고 있는 지체인 교회 또 물론 맞는 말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지명인 이스라엘 땅에 있는 예루살렘이라는 뜻이라기보다는 모든 의와 평강의 근원이 되는 예수 그리고 교회라고 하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 제가 전에 들었던 교회를 사랑하라, 교회를 위하여 평안을 빌어라, 이게 맞는 설교인 것이죠. 아, 그때 내가 설교를 참 잘 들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렇게 감동이 되었던 말씀은 느헤미야가 처한 상황에 비견해서 우리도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감동이 되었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설교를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에스라가 제사장들이 범죄하고 이방인 여자들을 부인으로 두고 했을 때 그들을 정죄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처럼 막 회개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에스라는 뭐냐면 느헤미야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갔던 사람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총 세 번에 걸쳐서 잡혀오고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것도 총 세 번에 걸쳐서 돌아갑니다. 그런데 에스라가 먼저 돌아가서 예루살렘 성을 이렇게 세우려고 하는데 결국은 방해를 받죠. 그래서 나중에 예루살렘 성전만 겨우 세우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성은 다 무너져 있어서 적들에게 노출돼 있고 불안에 떨고 있고 그럴 때였어요. 그때에 이 느헤미야는 오늘 성경에 보니까 수산궁에 거했다 그랬습니다. 수산궁은 뭐냐면 바사 임금의 별장 같은 곳이에요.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궁전이라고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왕의 가장 사랑받는 사람들이 이렇게 거처하는 곳이 바로 수산궁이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느헤미야는 그 당시에 어떤 직책이었느냐 하면 저 뒤에 십일 절에 보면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이렇게 되었죠. 성경을 좀 잘못 읽으면 느헤미야가 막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술관원이 되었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데 그건 그 뜻이 아니고요. 내가 막 열심히 기도했던 때가 언제냐면 술관원이었던 때였는데 술관원이 되었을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해서 나로 형통하게 해주시기를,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했었다. 이제 그 말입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라 하는 뜻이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그 요셉 사건 때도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요셉이 감옥에 잡혀 있을 때 바로의 두 장관이 잡혀 들어오죠. 한 사람은 떡 맡은 관원장, 하나는 술 맡은 관원장. 그런데 누구는 살고 누구는 죽냐 하면 떡 맡은 관원장은 죽고 술 맡은 관원장이 살았어요. 그러니까 전에도 저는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생각에는 술 맡은 관원장이 죽고 떡 맡은 관원장이 살 것 같은데 뒤집어졌다고. 그런데 떡 맡은 관원장과 술 맡은 관원장은 아예 레벨이 다른 사람이랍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결국 포도주 잔을 이렇게 딱 들고 왕의 옆에 가장 가까운 데 서서 왕이 고민이 되거나 아니면 기뻐하거나 아니면 뭔가 결정해야 될 때 술을 한 잔 올리면서 이렇게 조언하는 사람, 지금으로 따지면 대통령 비서실장쯤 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이 바사 왕국의 황제의 비서실장의 자리에 올랐으니까 이 느헤미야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능력 있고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 이 말이에요. 술 맡은 관원장 중에서도 수산궁에 거할 만큼 그는 굉장히 나름 위치가 있었던 사람이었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 느헤미야가 계속해서 자기의 직무와 자기의 영광스러운 자리와 자기의 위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심이 어디가 있느냐면 예루살렘을 향해 가 있는 거예요. 먼저 간 자기 동족들에 대해서. 그러더니 형제 중에 하나인 사람이 돌아왔으니까 그에게 묻기 시작하는 겁니다. 상황이 어떠냐 그랬더니 먼저 돌아간 사람이나 그 땅에 남아있었던 사람들이 다 곤욕을 당하고 환난 가운데 있고 성은 다 무너지고 성문들은 전부 불타 없어지고 폐허와 같다. 그냥 성전만 겨우 지금 세워놓은 상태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느헤미야가 너무 마음이 아팠던 거죠. 느헤미야는 그렇게 된 이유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죠? 나와 내 아비의 집과 내 조상들이 뭐를 어겼기 때문이라고요? 하나님의 계명과 율례와 규례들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그렇게 된 것 분명히 하나님의 약속대로 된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고 그들이 잘못해서 그런 것 맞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은 정말 불일 듯하는 아픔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전에도 한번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는데요. 슬퍼하는 사람과 함께 울어주고 기뻐하는 사람과 같이 기뻐해주고 쉬운 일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 그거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 안 된 걸 보고 아, 난 아니니 괜찮다. 보통 이렇게 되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가진 마음은 정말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들이 무작정 불쌍한 거 아닙니다. 그들이 잘못한 것도 알아요. 에스라랑 똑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
예수께서 가지신 마음과 바리새인의 마음이 뭐가 다르냐면요, 예수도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바리새인도 정확하게 판단합니다. 뭐가 죄인가는 둘 다 정확하게 판단해요. 그런데 판단은 똑같은데 마음이 다르죠. 판단이 똑같은데 바리새인은 나는 저 사람 같지 않아서 다행이다, 이것이고, 예수는 나는 저 사람 같지 않아서 다행인 게 아니라 저가 나 같지 않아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 이게 너무 재밌는 겁니다. 똑같은 상황을 똑같이 보는데 너무 다른 방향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저 사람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 아니라 저 사람이 불행하니까 내가 지극히 행복해 있는데도 별로 안 행복한 거예요. 내가 그렇다고 행복 안 한 것도 아닙니다. 참 행복한데 저 사람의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것 때문에 내가 안 행복해진다. 또 부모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부모는 그걸 이해합니다. 내가 아무리 좋고 기뻐도 내 아이가 싫으면 별로 그게 안 기쁘고 안 좋죠. 내가 좀 싫어도 내 아이가 좋다 그러면 또 얼추 비슷하게 좋아집니다. 결국 사랑의 문제는 뭘까 이렇게 봤더니요, 판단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더라. 근데 우리는 자꾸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기가 쉬우냐면 판단으로 하기가 쉬운 거죠. 판단이 나쁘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판단 자체가 없으면 뭐가 죄고 뭐가 옳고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그건 아예 믿음 자체가 성립될 수가 없어요. 판단은 참 중요한 것인데 판단에서 마음으로 이렇게 옮겨가야 되는데 옳고 그름에서만 머물러 버리면 그게 이제 율법이고 그게 바리새인이더라. 그러니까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울며 기도합니다. 뭐 다른 걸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돌아가 있는 그 백성들, 그 예루살렘 성을 지키고 있는 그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막 기도하는 겁니다. 그들의 죄를 대신해서 회개도 합니다. 그러면서 뭘 기도하느냐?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 자들에게는 이렇게 이렇게 갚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만약에 다시 돌이킨다면 하늘 끝에서라도 불러 모아다가 다시 그 자리에 회복시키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시키시고 저들을 좀 회복시켜달라고 막 간절히 기도하고 간구하는 거예요. 나는 이 자리에서 환경도 좋고 형편도 좋고 나 신앙생활도 잘한다, 행복하다, 참 좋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같지 않은 것에 대해서 막 안타까워하는 것이죠.
제가 이전에 있었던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할 때 내가 이런 마음이 됐던가를 봤더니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았겠다. 어찌 보면 탕자의 형처럼 보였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직전의 교회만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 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교회를 실제적으로 한 네 번 다녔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아주 기억이 없고 그 다음에 다른 교회를 다니다가 그 다음 교회 다니고 개척을 한 것인데, 결과적으로 그 전 교회에서도 그 이전에 다녔던 보면 아, 그 교회 이렇게 잘못됐고 그게 이렇게 잘못됐고 이러기만 했지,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거나 그 교회에 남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거나 그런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 나는 이 교회에 와서 너무 신령해졌고 너무 영적 지식이 많아졌고 너무 좋아졌고 너무 능력이 있어졌고 뭐 이러기만 했지, 그 이전 내가 떠나온 그곳을 위해서 기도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금도 마찬가지더라 이 말이죠. 정말 예수님의 교회라면, 네 교회 내 교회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교회라면 이 땅에는 어떤 교회를 위해서도 만약에 부족함이나 연약함이나 그런 부분들이 발견되면 그럴 줄 알았다, 거긴 도대체 왜 그런데, 이렇게 끝날 일이 아니라 느헤미야 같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느헤미야가 오늘 하나님 은혜를 내게 베푸셔서 형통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 다음 이 장부터 보면은요, 그 형통함이 뭔지 압니까? 왕의 술 맡은 관원장 자리를 내려놓고 유대 변방의 총독으로 가는 거예요. 세상의 눈으로 보면요, 이건 형통이 아니에요. 대통령 비서실장 했던 사람이 어디 지방에 어디 군수자리나 가는 것 같은 거라고 지금. 그런데 그는 그 사실을 기도하면서 형통이라고 말한다. 하나님, 내가 임금님에게 이 자리를 놓고 떠난다 그럴 때 왕의 마음을 바꿔주셔서 그 왕이 좋은 마음으로 나를 보내줄 수 있도록, 그래서 내가 가서 그들을 섬기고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도록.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느헤미야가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와서 그렇게 완전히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을 정말 뜨거운 열심과 사람들을 독려하는 것으로 한 손에 망치 잡고 한 손에 무기 잡고 해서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완성을 시켜버려요. 이건 거의 세계 기록감입니다.
그 일이 어떻게 그렇게 가능했느냐 하면 예루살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거든요. 예루살렘 성이란 어떤 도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셨다고 한 약속의 그 장소에 대한 뜨거운 마음이 있어서 세상 것을 좀 내려놓고서라도 그것을 향해서 그것에 막 온 힘을 다해서 하는 것을 형통이라고 보는 기도를 했던 사람이 느헤미야였다 이 말이에요. 결국은 그 일을 통해서 많은 기간 동안 지체되었던 예루살렘 성의 회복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이전에 떠나왔던 부분들, 또 우리와 함께했던 사람들을 위한 기도도 느헤미야처럼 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고, 우리의 그런 기도로 그들의 회복을 볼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땅에 있는 어떤 교회, 이 땅에 있는 어떤 모습이 아니라 진짜 우리가 사모해야 될 예루살렘 성은 이제 새 예루살렘 성이니까 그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는 그 일을 위해서 이 땅의 영광이나 이 땅의 영화나 이 땅에 잘 되는 것보다 그곳을 위하여 수고하고 힘쓰고 애쓰는 일을 형통으로 볼 수 있는 믿음, 그것을 구할 수 있는 형통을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정말 제대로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 성경이 그렇게 읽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은혜를 구하고 형통하기를 구했더니 술 맡은 관원장 높은 자리에 올랐더라. 그렇게 기록된 것이 아니고 높은 자리에 있을 때 형통함을 구했더니 예루살렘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곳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시더라 이 말이에요. 더 좋은 것이야 예루살렘을 위하여 일하는 그 자리가 높은 자리면 더 좋겠죠. 예를 들면 에스더처럼 말입니다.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을 때 모르드개가 에스더한테 한 말이 있죠. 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어려움을 당할 때 너만 왕궁에 있다고 행복하고 잘되고 복받았다고 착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도 그의 백성과 약속한 사람들을 지키시고 도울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너를 그 자리에 두신 이유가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어찌 알 수 있겠느냐. 그때 에스더가 자기 왕후의 자리를 걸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낮아질 각오를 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그 위치를 사용을 하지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가진 물질, 지위, 생각, 지식, 배경 모든 것을 예루살렘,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새 예루살렘, 예수를 위하여 담대하게 내려놓고 형통하기를 위하여 쓰임받기 사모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다면 우리는 정말 주의 뜻대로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는 그 두 가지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돌아오고 또 돌아왔던 여러 하나님의 교회와 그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과 하나님의 뜻대로 형통케 되어지는 역사를 보게 해주세요. 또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들을 위하여 일할 수 있고 권면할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주세요. 기도하고 또 더 앞쪽으로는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내 것을 내어놓고서라도 더 좋은 형통을 구할 수 있는 신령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예루살렘에 위하여 평안을 구하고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 평안을 주시겠다, 형통함을 주시겠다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같이 기도할 때 오늘 저녁 우리의 기도가 대신 회개할 자인 것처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의 기도처럼 될 수 있도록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루살렘의 평화를 구하고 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 형통함을 주신다 하시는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를 은혜 받게 하고 또 여기까지 신앙생활하게 한 모든 교회와 또 주의 일꾼들과 함께 신앙생활했던 이들을 위하여 축복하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역사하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또 앞으로 우리가 가야 될 새 예루살렘 성, 그 기쁨의 나라를 꿈꾸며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만족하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주를 위하여, 새 예루살렘을 위하여 사용하고 더 아름다운 형통함을 구하고 간구하여 싸우니 주를 위하여 우리의 시간과 노력과 삶을 쓸 수 있는 믿음과 감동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갈 때 주께서 우리와 가까이 계심을 더 잘 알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기쁨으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발걸음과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 원하시는 방향과 길로 주 예수의 마음을 가지고 승리하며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사랑하며 간구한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기도 들으신 하나님 앞에 감사의 박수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